자, 반갑습니다. 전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시작 전에 일단 감사드리옵니다. 제가 사실 유튜브를 근 10년 가까이 하고 있죠. 이 꾹TV 촬영을 하면 야외 활동을 잘 하진 않잖아요. 근데 제가 몇 년 동안 이제 KBS 위기탈출 꾹이라든지 그럴 때 이제 야외 촬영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아직도 저를 알아봐 주시고 사인해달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을 아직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 모습을 보면서 문득 고맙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요즘에 진짜 걱정이 많은데 이 꾹TV가 진짜 한국 유튜브에서 상징적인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뭘 가지고 재밌게 놀아볼까? 제가 저번에 잠실에 새로 생겼다는 애니메이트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아주 재밌게 즐기고 제작진분들과 제일복권으로 5만원을 걸고 <laughs> 대결을 펼쳐봤는데 제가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어디서 까불어! 그래서 애니메이트 바로 옆에 반다이 가챠샵 1호점이 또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5만원어치 가챠를 뽑아 와버렸습니다. 나 여기 처음 와봐. 한번 가가지고 재미난 것 좀 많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봐! 마킹 액세서리.
에이스 모자, 골드리 로저 모자, 버기 모자, 미호크 모자, 페로나 모자.
아, 이런 식으로 펜에다가 달아놓고 쓸 수 있나봐. 오, 좋다. 이거 몇 개 할까? 어? 내가 열심히 했던 건데 이게 탕탕 특공대가 <laughs> 왜 반다이에 있지? 아니 근데 가격이 그렇게까지 또 비싸지 않다. 기본적으로 4,000원이야.
근데 여기 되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가챠 기계를 보시면 한글로 돼 있어요.
어? 그러네? 아, 여기가 공식몰이라서 그게 가능한가 보다. 자연스럽게 읽고 있었네. 원래는 가챠샵 가보면 사장님들이 번역해놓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뭐야? 꾹TV 구독자분들도 다 아실 거야, 내 취향이 이런 거라는 걸. 근데 얘네들이 막 따로 움직이고 있어. 너무 귀엽죠? 어? 잠깐만요, 이거 보세요. 진미 대집합이거든요. 오징어 같은 건데 여기 글귀가 조금 땡기는데요. 내용물도 제대로 재현되어 있다고.
내용물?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그 안에 오징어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 저런 것도 궁금한데. 야, 건담도 있어. 퀄리티 좋다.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저렴해. 이런 건담 같은 거 뽑기 내가 많이 봤거든요. 10,000원 넘어요. 이렇게 귀여운데 이게 갑자기 왜 있지? 메뚜기 같은? 아, 가면라이더. 나 이미지 잘못 나온 줄 알았네. 우와, 이거 봐. 그렇지, 내가 찾던 거야. 고양이로 이런 식으로 테트리스 할 수 있는 거 봐. 가격도 괜찮아. 4,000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뽑으면 6, 4, 24.
근데 똑같은 거 여러 개 나오면 어떡해요?
아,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제발. 와, 근데 키티가 진짜 인기가 많은가 봐요. 왜냐면 이거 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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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티야. 키티야, 언제까지 해먹을 거야? <laughs> 캠핑 의자 같은 거 뽑는 거 같은데 뭔가 병맛스러운데도 또 퀄리티는 좀 좋아.
근데 왜 캠핑 의자를 가챠로 만들어요?
그냥 일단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만들어버려. 근데 나중 가면 이것도 나온다. 아, 저거 이거 봐. 뭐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생겼어. 악어 거북인가 봐.
악어 거북이는 악어예요, 거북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애매모호하다고 하더라고.
그럼 느려요, 빨라요?
얘 진짜 빨라요.
아, 진짜요?
여기 만약에 금붕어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버려요. 진짜 이렇게 해버려요. 와, 이거 보셨어요 옛날에? 캐걸 근육맨? 얘 찌찌 없잖아요. <laughs> <laughs> 진짜 없어, 진짜 없어요. 아, 이것도 지금 뽑고 싶거든요. 저희가 언제 오래나 시리즈 많이 했던 거 기억나요? <laughs> 괴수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골랐습니다. 여기다 담아가려고 또 이것도 갖고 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몇 개를 뽑아왔냐. 야, 이게 몇 개야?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가격이. 자, 일단은 이 녀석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짜라라란 짜라.
이게 뭐냐?
아하하, 너무 귀여워가지고 뽑을 수밖에 없었어. 우리나라 그 바둑처럼 말들이 이런 식으로 살아 움직이는 느낌입니다. 갑자기 너무 귀여운 팔다리가 생겼어. <laughs> 다리도 너무 귀여워. 잠깐만, 중복은 안 나왔을지. 짜라라. 아니야, 좀 달라. 얘는 이런 식으로 엎드려 있는 듯한, 얘는 하늘을 보면서 누워있는 거야. 근데 너무 귀엽다. 이야, 퀄리티도 너무 좋아. 손 같은 것도 너무 깜찍하게 잘 되어 있죠. 팔 같은 거 보면은 약간 오동통해가지고 애기들 그 소세지 팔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이야. 발도 그렇고. 와, 얘는 이런 애들도 있어. 너무 귀엽죠. 멀리 있는 적을 만원경으로 이렇게 훔쳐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가 봐요. 이거 다리 꼬고 있는 <laughs> 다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안 꼬여. 자, 다음으로는 노랑 캡슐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개다. 뭔지 알아. 개마마. 짜자잔, 오징어 제품이 나왔네요. 이게 근데 실제로 있는 간식인가? 오! 실제로 있는 거였네. 심지어 김치 맛입니다. 이런 투명 팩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놨거든요. 뒤에 약간 성분 표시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아주 그냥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놨고. 자, 근데 우리가 궁금했던 건 이 안에 진짜 오징어가 표현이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는데 진짜로 들어있는지 눈물을 머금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나오다. 아, 이런 식으로 진짜 내용물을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해놨네. 별 봐봐. 우리나라의 그런 쫀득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죠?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인데 아쉽게도 진짜 오징어는 아니네요. 딱딱한 플라스틱 피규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다음으로는 요 이끼 색깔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르른. 오오오오, 왜 이렇게 커? 기다려요 시리즈였나? 그래서 전골 재료들이 이런 식으로 그릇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듯한 가챠 뽑기입니다. 버섯을 뽑고 싶어가지고 하나 뽑았었는데 배추가 나와버렸네요. 배추가 건들건들해. 한쪽 다리 깔고 한쪽 다리 싹 올려가지고 기대고 있는 듯한, 머리 위에는 온천할 때 수건 올려놓잖아요. 그런 디테일까지 이런 식으로 딱 표현을 해놨네요. 다리 뭐야? <laughs> 너무 귀여워. 짧은 다리가 접히긴 접히는구나. 그러네. 내 다리도 접히니까요. 맞죠? 아, 근데 거치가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살짝만 건드려도 이런 식으로 딱 누워버리네. 요런 곳이 살짝쿵 아쉽긴 하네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 요 친구 한번 개봉박! 왜 이렇게 딱딱해? 아, 나 얘 기억난다.
자, 요런 녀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네요. 제가 이 로봇을 뽑고 싶었는데 뭐야, 이 바야바 같은 이 원숭이가 나왔어요. 얼굴이 바이오맨 아니면 후레쉬맨, 울트라맨, 옛날 히어로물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괴수거든요. 이게 실제로 있는 괴수인가? 와, 실제로 있는 괴수였어. 이게 울트라맨 에피소드 33편 거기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와, 완전 추억의 울트라맨. 와, 진짜로 나오는 거였구나. 요거는 이제 괴수가 촬영 끝나고 갑자기 현타 와가지고 잠시 쉬는 듯한 그런 느낌의 이제 모습인 것 같습니다. 흰 색깔 캡슐이 하나 더 있거든요. <laughs> 아, 맞아. 제가 그 늑대 거북인가? 뽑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뽑았는데, 근데 지금 좀 불안한 게 이거 악어 거북을 뽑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거 I can fly 요 거북이 나오면 어떡하죠? 결국에는 나오지 말라는 거북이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내가 이게 운이 좋은 거예요. 왠 줄 아세요? 5가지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4가지가 늑대 거북입니다. 근데 한 가지만 갑자기 붉은 귀 거북인가 그걸로 알고 있거든요. 붉은 귀 거북이 유해 동물로 알고 있는데, 맞네, 생태계 교란종. 이거 나쁜 친구야. 그래서 얘를 구별하는 방법은 눈 뒤쪽에 붉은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이래요. 예예, 있다. 아니, 이거는 실제로 거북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발이랑 손톱까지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고, 배딱지 부분의 문양이라든지, 그리고 요 베이스 봐봐요. 북한산 계곡 쪽에 있는 돌멩이 그런 느낌을 너무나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잠깐만, 늑대 거북도 교란종은 아니겠지? 마지막으로는 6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리즈예요. 그래서 6가지의 테트리스 모양의 고양이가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6개를 일단 다 뽑아왔어요. 근데 중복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무시무시하게 상체와 하체로 파츠가 나눠져 있네요. 좀 무섭네요. 오호! 일단은 너무 깜찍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얼굴 너무 귀엽죠? 햇빛 받고 있는 길냥이 같은 그런 느낌의 표정입니다. 등허리 보면은 약간 평평하게 돼 있어요. 이게 테트리스처럼 이렇게 쌓을 수가 있더라고요. 잠깐만, 이거 시리즈부터 한번 보자. 와, 이거 6가지 다 나와가지고 딱 이런 식으로 만들어보고 싶다. 자, 다음 그 중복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나이스. 까만 고양이야, 까만 고양이. 나는 고양이 집사기 때문에 이 자세를 알고 있지. 제가 밖에 오랫동안 나갔다가 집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나와보는 게 아니고 딱 멀리서 딱 이 자세로 있습니다. 딱 이러고 있어, 딱 이러고 있어, 딱! 참 시크하면서도 다 용서가 돼. 너무 이뻐가지고. 이 친구는 약간 테트리스로 치면은 니은자 블럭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두 가지 나왔고. 자, 아, 오! 또 새로운 거 나왔어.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너무 귀여워. <laughs> 이 자세는 고양이가 기분 좋아서 한 바퀴 구를 때가 있거든요. 딱 그때 그 자세입니다. 얼굴에 이게 세수하려고 이제 귀 닦고 있는 요 모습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다리 요런 식으로 딱 들고 꼬리도 항상 요쪽으로 올린다. 우리 집사님들 이 자세 아시는 분 있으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트리스 측면에서는 굉장히 끔찍한 블럭이에요. 이상한 디귿자 블럭이거든요. 이게 약간 요런 블럭 아시죠? 요거. 자, 다음 거.
미쳤다. 또 새로운 거야. 와, 이 정도면 진짜 뽑신 이제 살짝쿵 복귀 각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laughs> 시진양인 것 같은데, 야, 이것도 니은자 블럭이네. 얘네들이 몸 뒤집다가 가끔 이 상태로 멈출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배를 이렇게 막 만지거든요. 뭐 옆에 똥이 왜 있어? 아, 꼬리구나. <laughs> 자, 다음 거. 자, 과연. 아, 그러지마! 아, 분위기 좋았는데! 아, 그럼 지금 이게 하나가 비는 건데. 자, 마지막 거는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니, 근데 사실 6개 뽑아서 4가지가 나왔으면은 이거 괜찮은 거긴 해요.
꼬구리.
자, 오케이. 일단 테트리스 고양이들 지금 6마리가 모였거든요. 안 나온 게 뭐냐면, 아, 일자 블럭, 요 네모 블럭이 안 나왔습니다. 와, 요거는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 완전 기괴한 자세인데. 그러면 얼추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고양이를 두고 여기다가 요걸 올려. 오케이! 좋아, 정확하게 딱 올라가죠. 그 다음에 기역자로 여기다 이거다. <laughs> 잠시만요. 요런 느낌으로 해볼게요. 뭐 <laughs> 좋아, 좋았어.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딱 위에다 올리는 거지. 와, 이게 되는구나. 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잠깐만요. 좀 더 기괴한 자세 안 나오나? 오케이, 깔끔한 작품 하나 나온다. 나왔다. 이거 <laughs> 혹시나 반다이 가챠샵 가시는 분들은 요거는 꼭 뽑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다이 가챠샵 한 번 더 가야 되겠는데 이거?